여러분들이 지금 중심을 어디다 두고 살아가시는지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교가 있으신 분들 의사결정의 기준, 삶의 의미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 경전의 말씀, 신의 말씀입니다. 전제가 뭐냐면 의심을 일단 하지 말고 일단 믿고 시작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신학이 철학과 다른 점이 가장 큰 게 뭐냐면요. 신학은 내세를 같이 다룹니다. 의견이 좀 다르실 수는 있겠습니다만 내세라고 하는 거는요, 알 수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믿고 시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게 중심이신 분이 계시고요. 개인적으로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삼십 대 초반까지 다니다가 안 다니게 되면서 중심축이 굉장히 흔들렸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어, 상당히 불안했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철학으로 넘어오게 된 것 같아요. 니체도 그렇고요. 철학자들의 삶이 생각보다 행복하진 않았어요. 우울증 앓고 막, 막 안 좋은 삶을 살았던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아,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티비의 마인드로 살았던 철학자들이 많습니다. 신에만 의존하지 말고 내가 내 의지로 살아가는 방법을 찾아야겠다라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고요. 인생이 참 허무하구나라고 하는 거를 느끼게 됐던 뭐 실존주의자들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유형의 철학자들이 있는데, 어, 그들은 신학에 의지하지 않는다면 어떤 식으로 삶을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각자 나름의 목소리를 냈겠죠. 네, 그게 철학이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아, 뜨고 있는 과학이 있습니다. 요즘에 물리학자 김상욱이라든지 알쓸신잡 같은 걸 보시면은요, 사회의 변화, 사회의 구조, 어, 앞으로의 트렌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물리학자들이 물리만 얘기하지 않아요. 과학자들이 과학만 얘기하지 않습니다. 과학으로 이렇게 세상을 탐구해 보니까 인생을 이런 관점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다. 다른 것과 다르게 과학은 팩트 중심으로 말합니다. 검증된 거를 중심으로 말해요. 원조 과학자로 치면은요, 아리스토텔레스예요. 근데 아리 원래 썼던 기록물의 이름이 뭐냐면요, physics예요. 물리죠. 물리 관련된 책을 써놓고 이거 외에도 관심사가 많았어. Physics 외에 딱 다 뒤에다 몰아서 예, 만들어 놓은 게 physics의 뒤에 있는 잡다한 것들이라고 해서 metaphysics라고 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번역했냐? 형이상학이라고 부릅니다. 어려운 말로 번역했죠. 아리스토텔레스 하면은 형이상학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원래 과학자예요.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오래됐어요. 세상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다는 거죠. 과학이 뭐냐라는 정의를 열린 사회와 그 적들이라는 책을 쓴 칼 포퍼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칼 포퍼가 말했던 과학의 조건이 뭐냐면은요, 반증 가능성. 추가적으로 연구해 보니까 그거 아니던데? 그렇다 아니다를 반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면 과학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물건을 때리면 작용, 그러면 반작용이 있을 수 있다. 작용 반작용의 법칙 있잖아요. 그 작용 반작용이 뭔지도 명확하고 요게 아니다라고 하는 가능성도 있을 수는 있지 않을까요? 왜? 양자 물리학의 세계로 가니까 고전 물리학의 법칙이 다 깨져버렸죠. 반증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과학이라고 부를 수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신학하고 과학의 차이가 뭡니까? 신학은 반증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신은 과연 존재하는가에 대한 많은 얘기들이 있지만 신학은 대체로 반증 가능하지가 않죠. 중요한 건 여러분은 현재 어디에 주로 의지하고 계신지 생각해 보십사 하는 거고요. 세 가지를 통합해 놓은 게 내면소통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김주환 교수가 쓴 책인데 어, 추천 도서예요. 자, 요걸 한번 보시고요. 이게 삶의 의미 차원이고요. 제가 중요한 걸 안 다뤘다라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게 바로 요겁니다. 돈을 중심으로 하면은요, 신학, 철학, 과학이 다 다른 그림이 됩니다. 돈을 중심에다 놓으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돈으로부터 자유로우실 수 있나요? 저는 인문학을 공부하면서 역설적이게도 내가 돈을 너무 무시했구나라는 생각을 그때서야 알았습니다. 돈을 중심으로 한번 볼게요. 신학은 어떻습니까? 돈에 대한 관점이 공동체적이고 내세중심적이죠. 이 세상의 재물은 다 쓸모없는 거니까 뭐예요? 교회로 다 갖고 와라. 너 쓸데없는 그 돈 같은 세속적인 거에 얽히니까 너의 신앙이 약해진다. 그게 사이비 종교죠. 중세시대 때 면죄부죠. 그 다음에 역설적이게도요, 민주주의와 자본주의가 탄생할 수 있었던 배경은요, 막스 베버의 주, 주장에 의하면요, 신학에서 나왔습니다. 막스 베버라는 사람이 주장한 건 뭐냐면 프로테스탄트 윤리. 여러분들 프랭클린 플래너 혹시 아세요? 미국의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이 절제와 검약을 통해서 평생 동안 노잼의 삶을 살았죠. 예, 근데 그분의 핵심이 뭐예요? 구원의 증거는 내가 성실하게 일을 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된 삶을 살면은 그것이 구원의 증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즉 루터의 직업 소명설, 그 이후에 칼뱅의 직업 소명설입니다. 그게 영국의 청교도를 만들었고 영국의 청교도가 미국으로 건너와서 work ethic, 직업 윤리라고 하는 신앙적이고 절제된 삶을 사는 것을 미덕으로 삼는 사람이 많았죠. 그 선교사들이 육이오 전쟁 이후에 한국으로 넘어와서 한국 기독교 백년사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기독교인들이 물론 욕을 먹는 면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기독교인들이 부를 굉장히 많이 창출하고 우리나라의 경제성장을 일구는데 도움이 됐던 것 또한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게 막스 베버의 프로테스탄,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에 나와요. 물론 여기에 나오지 않고 연결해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경영자 리더가 계시다면 경영 철학이나 리더십 필요하다는 생각 다 드시죠? 자본주의와 민주주의에 대한 이 베이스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철학과 연결됩니다. 예를 들면 세금을 많이 걷어서 가난하고 불쌍한 자들을 도와야 되느냐, 복지정책을 많이 해야 되느냐, 아니면 열심히 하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들만 도와줘야 되느냐, 어느 쪽이 더 정의로운 걸까요? 어느 쪽이 더 공정한 걸까요? 이거를 고민하는 게 다 철학과 연관이 돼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결국은 경제랑 연결이 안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과학을 보시면 과학에서 돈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미국 주식 하면은 한동안 뭐가 유행했었죠? 팡주라고 했잖아요. 팡주, 에프 에이 에이 엔 지, 페이스북, 애플, 구글, 아마존, 그쵸? 전부 다 테크 기업이죠. 젊은 세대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회사, 우리나라에서 네카라 쿠배당토, 네이버, 카카오, 라인, 쿠팡, 배민, 당근마켓, 토스. 요거 전부 다 뭐죠? 거의 다 테크 베이스죠. 이런 식으로 많은 것들이 과학과 테크로 지금 넘어오는 시대로 우리가 살고 있죠. 그 다음에 인간의 행동마저도 어떻습니까? 합리적인 결정을 할 줄 알았더니 과학 관점에서 사회과학이죠. 심리학에서 분석을 해보니까 그렇지 않던데 라고 하는 것들을 알고 계실 겁니다. 요걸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나는 어디에 있는지 대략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어, 고백컨대 균형 잡힌 시각이 아니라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었던 거를 알게 됐는데 이거 있죠. 부인할 수는 없어요. 예. 돈을 추구하다 보니까 인간의 욕망이 끝이 없다 보니까 환경 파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사이비 종교 같은 사람, 천민자본주의는 뭐 맨날 사회에서 나오니까 예. 이런 것들 때문에 돈에 관련된 거에 대한 부정적 시각을 갖게 됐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철학자 중에서는 평생을 가난하지만 의미 있게 산 사람도 많지만 그게 꼭 옳은 삶이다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균형 잡힌 부자가 될 수 있다면 좋지 않을까. 음. 그래서 여러분의 중심축은 과연 어디에 있는지, 그 중심축이 과연 적절한지, 내 만족을 주는지, 나 이대로 죽어도 여한이 없을 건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역사를 배우는 거다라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역사의 핵심은 선행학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전에 예제를 풀어보는 거죠. 아, 요런 상황에 닥쳤을 때 요렇게 할 수 있겠구나. 그럼 뭐 우리가 인생에서 갈등이 한두 개겠습니까? 나, 다른 사람의 철학이나 삶의 방식과 비교해보니까 나는 되게 비루하고 내가 잘 살고 있는 거 맞나? 사실 누구나 다 고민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잘 살고 있는 거 맞나? 할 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서강대 최진석 교수가 노자 강의하면서 말했어요. 남과 비교해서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고 말했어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불안하면 남을 보게 되고 에스엔에스를 보게 되는데 남을 보면은 어, 내가 잘 살구나, 얘보단 낫구나, 이런 싸구려 위안 빼고는 사실은 없죠. 보통은 더 허무함과 자괴감만 밀려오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중심을 찾아가야 되는데, 그럼 이 중심을 알기 위해서는 세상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고 세상은 어떻게 흘러왔는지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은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역사를 공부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 역사를 통해서 의미 있게 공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두 번째 챕터인 지역별로 철문인데 이 철문을 깨부수고 갑시다. 우리가 보통 인문학 하면은 문사철, 문학, 역사, 철학을 말하는데요. 저는 공부하는 순서가 요렇게 가야지 가장 재미있고 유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지리를, 지리를 알면은 역사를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특히 전쟁사를 보시면요. 지리 모르고 역사만 공-, 보잖아요. 정말 노잼입니다. 예를 들면은 삼국지 하나를 보더라도요. 유비가 서주성을 점령했다. 서주가 어딘지를 알고 거기가 어떤 위치고, 어? 얼마나 중요한 길목에 있는 건지. 형주, 그 코로나가 터졌던 거기가 뭐지? 우한. 예, 우한이 거기가 형주 지방이거든요. 제갈공명이 왜 형주 지방을 지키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막 했는지를 지도를 딱 보면 나오거든요. 와, 정말 중요한 곳인데. 요즘에 고려 거란 전쟁이라는 거 혹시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요즘에 드라마 좋은 게 지도가 잘 나와요. 근데 지도를 주목해서 보시면 좋다라는 겁니다. 지리를 알면은 역사가 어떻게 굴러가는지 알게 되고 역사가 굴러간 걸 알면 그 안에서 철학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아, 이런 식으로 하니까 역사에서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런 생각을 가져야만 되겠구나라고 하는 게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사로는 슬픈 역사긴 하지만 임진왜란이라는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징비록이라고 하는 철학서, 반성문이 나오게 된 거고요. 이순신의 난중일기가 나온 거고요. 그 안에 있는 예, 철학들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요거는 좌뇌적인 냉정한 쪽이라면 이제 문학까지는 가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문학은 왜 가야 되냐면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수사학에서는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하다. 첫 번째가 로고스, 두 번째가 파토스, 세 번째가 에토스인데 논리, 감성, 인격이거든요. 논리보다 감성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엄마의 잔소리는 맞는 말일 때 더 짜증이 나요. 배우자의 잔소리는 맞는 말일 때 더 짜증이 납니다. 왜냐하면 논리적으로 반박 불가한 것을 기분 나쁘게 말했을 때, 네가 그러니까 맨날 그 모양이야. 완전 빈정이 상하고, 야, 나는 맞는 말을 해주고 널 위해서 한 얘기야. 근데 네가 화를 내면 안 되지. 예, 철학만 공부해서는 왕따가 될 수 있다. 그러므로 문학을 통해서 감수성을 길러야 된다. 아, 네가 이런 이런 잘못을 했지만 내가 볼 땐 좀 이런 이런 부분이 있어서 네가 좀 기분이 나쁘겠지만 요거는 요거 고쳐줬으면 좋겠어. 요런 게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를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삶의 만족이라고 하는 건 정서에서 옵니다. 기억에 오래 남는 것은 팩트보다는 스토리거든요. 네, 그래서 문학이 의미가 있을 수 있다. 근데 여러분들도 학생이었을 때가 있으시잖아요. 근데 다 시험으로 공부하다 보니까 완전 노잼이죠. 암기 과목이고 인생의 중심축을 잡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들인데 이걸 그냥 시험 과목, 아 이제 나는 시험 안 봐도 되니까 이제 끝, 이렇게 되면은 사실 곤란하다는 거죠. 다른 누구도 아닌 나의 인생에서.
이제 지역철문이라고 제가 해놨는데 여기 링크는 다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여기 클릭하시면은요, 이렇게 또 연결돼 있어요. 어, 빅뱅부터 시작해서 인류가 어떻게 했고, 지리가 어떻게 형성됐으며, 연표는 어떻게 돼 있고, 문학과 예술, 요것도 다 네, 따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큰 그림을 보시고 배경 지식이 되겠죠. 지리와 역사로 넘어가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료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겁먹으실 게 없는 게 역사를 보시려면은요, 통으로 먼저 보신 다음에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시고 다시 또 돌아가서 이 회독, 삼 회독, 사 회독 이렇게 큰 그림부터 보신 다음에 조금씩 살을 붙여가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돌려서 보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보시면 엄청나게 많잖아요. 요걸 퉁쳐서 말씀을 드릴게요. 서양사를 기준으로 합니다. 살기 좋은 땅에 사 대 문명이 생겼구나. 먹고 살기 좋다 보니까 철학이라는 게 생겼구나. 그 다음에 강력한 중앙 집권 국가가 생겼구나. 그 국가를 다 통합해버린 로마 제국이라는 게 생겼구나. 이때부터 문명이 시작되죠. 로마 제국 하에 있던 유대인들 사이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구나. 그러니까 거대 제국도 만들어졌고요. 종교도 만들어졌죠. 기독교인들이 생겨나면서 기독교인들은 로마 제국에서 박해하다가 나중에는 항복, 오히려 급반전으로 로마의 국교가 돼버리죠. 예수님을 따르는 기독교, 카톨릭이죠. 그때 당시에는. 카톨릭이 로마 제국의 국교가 돼요. 모두가 에브리바디 카톨릭이어야만 하죠. 중세 암흑기가 되죠. 철학의 관점에선 중세 암흑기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과학이나 모든 철학은 전부 다 금지. 신의 관점에서 틀리면 그냥 틀린 거야. 근데 신의 관점 뭐라고요? 일단 믿고 시작해. 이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다른 관점들이 배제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와중에서 기독교에 대항하는 이슬람교 세력이 나타나고, 그러다가 이제 중세 암흑기가 쭉 십사 세기까지 가요. 십오 세기부터 이건 좀 아니지 않냐? 그때부터 인간 중심의 르네상스, 그 다음에 세계로 눈, 눈을 넓히자 대항해 시대가 시작이 되고, 종교 이건 좀 아니지 않냐? 해서 십오 세기와 십육 세기에 신중심의 세계관이 깨져나가기 시작하는 게 시작입니다. 그 다음에 과학이 십팔 세기 산업혁명 이후로 확 발전하죠. 그러면서 모든 사상의 다양성이 폭발하기 시작하죠. 먹고 살만해지니까 이때부터 계몽주의가 발전하고요. 생각 좀 하고 살자. 계몽주의. 그 다음에 자본주의, 민주주의 이런 것들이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얘네들이 힘이 세지니까 약한 나라들을 집어삼키는 식민제국주의가 되고, 그 식민제국주의 전쟁에서 강대국들끼리 박터지게 싸운 게 일, 이 차 세계대전이에요. 그 다음에 냉전이 터지고 그 다음에 현재입니다. 대충 보면 이렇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걸 다 이해하신 거거든요. 큰 그림에서는. 이렇게 끝까지 보고 다시 돌아와서 요걸 또 세부적으로 봐야 되겠죠. 이렇게 계속 역사는 큰 그림에서부터 돌려서 보시면 나중에 전쟁사를 중심으로 쭉 끝까지 한번 보고, 경제사를 중심으로 끝까지 한번 쭉 보고, 종교사를 중심으로 한번 끝까지 쭉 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 앞에서 그거 배웠지, 앞에서 그거 배웠지, 앞에서 그거 배웠지 이러면서 역사가 익숙해지는 게 훨씬 더 재밌습니다. 근데 이걸 모르고 세부적인 것만 이렇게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뒤죽박죽이 돼요. 뭐가 앞이고 뭐가 뒤고 이런 걸 모르게 됩니다. 왜 이게 문제가 되냐면 일단 기억하기도 힘들고요.
역사에서 제일 중요한 인과관계입니다. 예를 들면 프랑스 대혁명이 왜 터졌을까요? 이런 게 중요한 거죠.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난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미국 독립전쟁을 지원해주다가 국고가 바닥이 나서 일반 백성들이 배고파 못 살겠다 하면서 일어난 게 프랑스 대혁명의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철학을 알아야지 재미가 있겠죠. 자, 예를 들어 드릴게요. 가장 간단한 거, 사회계약론 하나만 가지고도 설명이 되죠. 사회계약론 하면 홉스의 리바이어던, 로크의 정부론, 루소의 사회계약론, 존 밀의 자유론이 있습니다. 홉스 이전의 시대가 뭐였냐면요. 왕, 왕권 신수설의 시대예요. 왕권은 누구한테 받은 거예요? 신에게서 받았다고요. 그러니까 까불지 마. 이게 왕권 신수설이죠. 거기에 반대한 게 홉스의 리바이어던이에요. 야, 왕한테 충성해야지. 왕한테 절대 권력이 있어야 되는 거 맞아. 하지만 왕이 신으로부터 권한을 받은 건 아니고 일반 백성들이 못된 왕이라도 없으면 만인에 의한 만인의 투쟁. 서로가 막 치고받고 막 싸워. 나쁜 왕이라도 있는 게 없는 것보다 훨씬 나아. 사람들이 그래서 너한테 왕을 시켜준 거야. 그러니까 왕하고 백성들하고 계약을 맺은 거야. 그래서 홉스의 리바이어던이 사회계약론의 시작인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네 멋대로 한다고? 야, 그건 아니지. 난장판이 되지 않기 위해서 너를 그냥 왕으로 인정해 주는 거니까 그 선은 넘지 말자. 이게 홉스의 리바이어던이에요. 그 다음에 로크로 넘어오면은요. 로크는 젠트리 계급이었어요. 젠트리 계급이 뭐냐면 여러분 젠틀맨 아시잖아요. 그 귀족은 아닌데 돈은 많고 똑똑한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이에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겠어요? 사유재산을 인정해라. 이게 핵심이에요. 자기 계급이 젠트리 계급이니까 사유재산을 인정해달라. 그게 로크의 정부론입니다. 귀족에 반항하는 일반 시민들이 자기 사유재산을 인정받기 위해서 사회계약론을 주장했고 그게 정부 정책으로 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정부론이라는 거를 주장했겠구나. 이런 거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지리를 알면 역사가 재밌고 역사를 알면 철학이 재밌어질 수밖에 없다. 그다음에 이제 문학 같은 경우는 마지막인데 요건 간단하게 안내만 드릴게요. 문학의 가장 큰 챌린지가 뭐냐면 시간이 너무너무 많이 걸려요. 여러분이 풀 버전으로 민음사에서 나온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 이거 읽는 데가 며칠 걸려. 바빠서 쪼개서 읽으면은 읽던 데를 다시 읽어야 돼. 기억이 안 나. 특히 러시아 문학 읽으시면요, 가장 문제가 이반 뾰도르프 무슨 뭐 뭐 뭐 어쩌고저쩌고 해갖고 한 사람의 이름이 아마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야. 근데 그 인물이 한 스무 명 넘게 나와. 주인공만. 조연까지 합치면 막 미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누구였더라 이걸 파악하는데 내 일 나가야 돼. 내 일 갔다 와서 또 읽으려니까 얘가 누구였지? 기억이 안 나. 예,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예, 문학 같은 경우는요, 제가 미친 짓을 좀 했어요. 이게 지금 전부 다 하나하나 다 제가 검색한 자료거든요. 관련된 자료나 영상이나 각 작품별로 쉽게 개요를 잡아준 영상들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보시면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따로 뭐 안 할 거예요. 궁금하신 작품이 있으시면은 영상을 한번 오 분 십 분이니까 한번 보신 다음에 요거 재밌겠는데 하면은 원전을 예, 사다가 읽으시면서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결론은 지역 철문입니다. 인문학을 제대로 알고 싶으시면은, 아니, 그러니까 요 순서대로 하시면 좋겠고, 어, 앞으로 이제 진행되는 모임이 요 순서를 따라갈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공부한 거, 그리고 제가 읽은 전문가의 좋은 책들을 중심으로 할 예정이에요. 일단은 배경부터 이제 보신다고 하면은, 저는 만화책을 빼고는 제일 쉬운 책이 이거보다 잘 써진 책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지난 이제 코로나 시즌에 이 년 반 동안 했던 거는 먼 나라 이웃 나라하고 서울대 선몽 인문고전 둘 다 만화입니다. 네, 만화라고 절대 우습게 보실 수는 없고요. 음, 이번 시즌에는 안 합니다. 네, 저는 모임에서는 요걸 기준으로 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요게 전체적인 배경 지식이 되어줄 거고요. 지역 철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리에서는 요거, 네, 그 다음에 역사에선 요거, 아, 서양 미술사는 너무 두껍기 때문에 요거는 안 할 겁니다. 요거는 안내만 드릴 거고요. 네, 철학 같은 경우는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상대적으로 쉬우면서도 어, 나름의 깊이가 있는 인사이트가 있는 게 오 분 뚝딱 철학 되게 잘 써져 있고요. 제가 최종적으로 하고 싶은 끝판왕, 철학 대 철학입니다. 강신주의 네, 책인데, 철학 대 철학은요, 정말 컨셉은 너무 재밌습니다. 왜냐하면 동양과 서양의 철학을 같은 주제로 이렇게 묶어놨어요. 같은 어떤 하나의 테마에 대해서 동양에선 이렇게 봤고 서양에선 이렇게 봤다라는 것을 굉장히 깊게 해놨는데, 강신주 씨가 쓰신 책 중에서 쉬운 축에 속하는데 영혼을 갈아 넣은 책입니다. 어느 정도냐면 본인이 얘기했어요. 신체적으로 건강이 망가져가면서 썼다. 그 얘기를 했거든요. 서문에다가. 근데 제가 읽어보니까 아, 그랬을 만하다. 어려운 개념을 알아먹게 설명하려니까 골병 들었겠다는 생각이 전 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좋은 책입니다. 이게 디자인이 아니고요. 이렇게 두껍습니다. 요게 장점이 뭐냐면 한 챕터씩 끊을 수가 있어요. 두껍긴 하지만. 예, 그래서 우리가 도전해 볼 만한 정말 훌륭한 책이다. 두 번째로 좀 집중적으로 하고 싶은 것은요, 요겁니다. 아, 요거는 미리 좀 읽어봐 주시기를 권해드려요. 그러니까 일을 하고 계시거나 리더시거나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미리 읽어보시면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미리 추천을 드립니다. 나온 지 조금 됐는데 일본 사람이 쓴 책인데 너무 훌륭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비즈니스 컨설턴트예요. 철학과를 나와서 비즈니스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뭔가 느낌이 이미 오지, 오지 않으십니까? 제목 그대로예요. 철학이 어떻게 비즈니스 경영에 도움이 되는지를 너무 잘 설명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예, 제가 돈에 대한 관념을 굉장히 많이 깨도록 도와준 부의 인문학이라는 책입니다. 요거는 가볍게 재밌게 읽을 수 있어서 추천을 드리는 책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어, 모임을 앞으로 어떻게 진행할 건지, 제가 커뮤니케이션 모임하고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진행을 할 건데, 일단은 정기적인 모임은 한 달에 한 번꼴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테마별로 비정기 모임을 할 거예요. 확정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정리가 되는 대로 알려드릴 거예요. 온라인에서 모임으로 지리, 역사, 철학, 문학을 각각 할 건데 전체적인 그림을 디테일하게 소개해 드릴 거고, 요걸 들으신 다음에 어? 이제 알겠어. 그럼 내가 책 사서 알아서 공부하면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아, 좀 더 같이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온라인 워크샵을 이제 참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온라인 워크샵에 예, 지리면 지리, 역사면 역사, 테마 스터디를 하고요. 핵심 포인트를 이제 스터디하고, 예, 비정기 모임에서는 오프라인 워크샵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깊이 있게 토론하고 맛있는 거 먹고 우아하고 고급지게 얘기 나누는 그런 시간도 좀 하려고 생각하고요. 어, 코칭은 원하시면 해드리는 형식으로 그렇게 진행할 거고요. 북 스터디도 할 겁니다. 이거는 똑같다고 보셔도 돼요. 이 테마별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요 제가 curation한 링크 요걸 중심으로 지리, 역사, 철학, 문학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도서는 말 그대로 오늘 지대널얏을 하겠다. 그럼 이제 지대널얏을 가지고 개요 설명드리고 스터디하고 워크숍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다. 기간은 어느 정도로 보냐면은요, 평생입니다. <laughs> 아, 평생인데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어른분들이 모이시는 거기 때문에 조금은 타이트하게 갈 거예요. 네, 조금 깊이 있고 심도 있게 할 예정이고요. 가능하면은 일 년 단위로 이 컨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일 년이 딱 지나고 나면은 어, 지역 철문에 대한 가장 핵심적인 것들, 어, 세계사의 흐름에 대해서 쭉 말할 수 있을 정도, 철학에서도 주요한 철학에서 말할 수 있을 정도, 요 정도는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 어디 가서 아는 척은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책 중, 책 중심으로 한번 쭉 훑으면 another 일 년. 그 이후로는 정말 깊이 있게 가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책으로 하는 워크샵을 어떻게 진행하냐고요? 어, 제가 일단 개요를 잡아드리고요. 좋은 유튜브 있으면 제가 굳이 안 하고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실제 책을 읽었다라는 전제를 갖고 진행을 합니다. 난이도가 설렁설렁하진 않다라는 뜻입니다. 숙제를 드릴 수도 있어요. 네, 모임에 오면은 설명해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다 설명드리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각자가 읽어온 부분을 내 관점으로 소화해서 설명을 해보고, 설명해보는 것도 중요한 학습이니까 전체를 읽었다라는 배경 하에서 저도 의견을 드리는 형식으로 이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네, 비정기 모임은요, 저의 모든 접근 방식은 빌드업 스타일입니다. 개요는 한 시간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전체 그림부터 한 시간 동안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거 먼저. 그 다음에 온라인 스터디, 그거는 두 시간에서 네 시간 내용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는 거겠죠. 그 다음에 오프라인에서 만나면은 거의 한 여섯 시간 정도 생각하는데, 제가 앞에서 했던 커뮤니케이션 테마는 빡세게 워크샵을 합니다. 그러니까 훈련을 해드리는 거예요. 인문학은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거는요, 어, retreat입니다. 놀러 다니는 거예요. 네, 좋은 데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날 좋을 때는 캠핑장, 캠핑장 가서 이 테마를 가지고 한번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 얘기도 나눠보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생각하고요.